여러분, 제가 지금은 우리 하저교회에 와서 이곳에서 여러분께 말씀을 전하고 목회하고 있지만, 원래 제가 젊었을 때, 신학생 때 꿈은 선교사였어요. 오늘 우리 한희상 목사님 또 선교사가 되기 위해서 지금 선교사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참 너무너무 귀하다는 마음이 들죠. 제가 그래서 젊었을 때 꿈이 뭐였냐면 좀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싶다, 그런 꿈이 있어서 배를 타고 싶었어요. 배를. 어떤 배냐면 국제 OM 선교회라는 그 선교 단체에서 운영하는 선교선이 있습니다. 선교선. 자, 여러분 사진 한번 보세요. 이 배인데요. 그 배의 이름이 둘로스호입니다. 둘로스호. 1978년부터 1909년까지 한 32년 동안 전 세계를 다니면서 이제 복음을 전한 복음의 배죠. 복음의 배, 둘로스호. 배 이름이 둘로스인데 둘로스가 무슨 뜻이냐면 종이란 말이에요. 종. 하나님의 종이다. 그러니까 종배란 말이죠. 저 종이라는 배에 수많은 주님의 종들이 타 있습니다. 선교사들이죠. 그리고 그들이 전 세계를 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묻은 복음을 증거하고 생명을 전하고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전도하였던 거죠. 사실 저도 젊었을 때는 꿈이 저 배를 꼭 타보고 싶었어요. 저 배를 타고 좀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자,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저 배가 우리나라에도 한 3차례 정도 왔었습니다. 가장 마지막에 우리나라 왔을 때 인천에서 제가 한번 가서 이제 배 본 적이 있는데요. 물론 안타깝게 제가 저 배를 타지 못했죠. 만약에 제가 저 배를 탔었다면은 지금 여기에는 없겠죠. 지금 제가 아마 어디든 가서 또 선교를 하고 있을지 모를 일이죠. 주께서 저를 선교사로 보내지 않으시고 이곳으로 보내셔서 주님의 교회를 또 섬기게 하셨는데, 그건 역시 주님의 뜻이기에, 내 뜻이 아니고 또 주님의 뜻이기에 또 감사하면서, 오히려 더 감사하면서 또 열심히 또 섬기고 있습니다.
저는 저 배를 볼 때마다 참 저 배가 얼마나 얼마나 이 세상 가운데 주님의 종으로서 또 주님의 종된 그 선교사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생명의 일들이 일어났는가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저 배, 이미 저 배는 이제 너무 오래돼서 한 100년 가까이 됐기 때문에 저 배는 운항이 종료가 됐습니다만은 여전히 제 가슴 속에는 남아있어요. 둘로스 호 하면 그 젊었을 때 품었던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과 선교의 비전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오늘 종이 된 한 사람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눕니다. 바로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로마서 말씀, 성경 66권 전체 중에 가장 빛나는 다이아몬드와 같은 책이다, 이렇게 이 로마서를 우리가 부르죠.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이 서신, 이 편지가 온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상 이 로마서만큼 강력한 그리고 놀라운 생명과 부흥의 역사를 일으킨 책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초대교회 어거스틴이라는 귀한 주님의 종, 또 신학자와 또 목회자를 변화시킨 책이 바로 이 로마서고요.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틴 루터를 변화시킨 책 역시 바로 이 로마서입니다. 감리교를 창시한 요한 웨슬레 목사님, 우리 성결 교단도 이 요한 웨슬레 목사님 신학의 뿌리를 두고 있죠. 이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회심하고 변화된 그 이유도 바로 이 로마서였습니다. 수많은 주님의 종들이 이 로마서를 통해서 변화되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 일어났으며 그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바로 로마서는 여전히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 로마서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은 딱 한 가지죠. 복음입니다. 복음. 그리고 이신칭의, 우리가 그동안 많이 들었던 이 교리적인 신학적인 내용이 이 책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 우리는 죄인이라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어떠한 노력이나 공로나 의가 아닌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의 백성되고 영생을 얻어 구원받는다. 바로 이 분명한 복음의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 바로 오늘 로마서입니다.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는 말씀은 이것이죠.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죄와 사망에 매여서 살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새로운 생명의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바로 그 아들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바로 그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로마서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그 복음 생명의 말씀인 것이죠. 이 로마서를 더 잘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바울의 전체 서신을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신약 전체 27권 중에 무려 13권이 이 사도 바울이 쓴 서신입니다. 바울이 쓴 편지가 바로 성경이 된 것이죠. 오늘 로마서부터 이제 바울이 쓴 서신이 쭉 이어지게 되는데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한 가지는 어떤 특정한 지역에 세워진 교회에 보낸 편지죠. 오늘 로마서도 로마 교회, 고린도 전서 후서는 고린도 교회, 그리고 갈라디아 교회, 에베소 교회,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다 지역 이름입니다. 그 지역에 있는 교회에 보낸 편지고요. 뒤에 나오는 이제 디모데 그리고 디도는 사람 이름이죠. 사도 바울의 영적인 제자 아들인 그 디모데와 디도에게 보낸 편지예요. 그런데 거의 대부분 다 사도 바울이 열심히 전도 여행하면서 복음 전하고 그 도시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개척교회가 세워진 거죠. 그리고 훗날에 내가 세운 이 개척교회가 복음 안에서 잘 성장하고 있는가, 그 마음으로 사도 바울이 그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낸 거예요. 그리고 자기 제자 디모데와 디도가 목회 잘하고 있는가, 그리고 편지를 보낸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로마서는 좀 다릅니다. 다른 모든 교회는 바울이 가서 전도하고 세운 교회였지만 이 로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지금 이 로마서를 기록할 때 바울은 로마 교회에 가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 로마 교회에 가고 싶었어요. 그 당시 로마 제국의 수도였던 그 로마에 있는 교회, 누군가에 의해 복음이 전달되고 교회가 세워졌기에 바울은 그 교회를 가고 싶었고, 그리고 그 교회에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로마서는 바울의 다른 서신에 비해서 분량이 많아요. 분량이. 왜냐하면 더 자세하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죠. 다른 교회는 다 바울이 직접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따로 특별히 복음에 대해서 전할 내용이 없었죠. 그 뒤에 나오는 고린도 전서와 후서는 좀 양이 많습니다만은 두 편이나 기록을 했고요. 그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하도 많아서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바울이 기록을 하느라 분량이 많지만, 특별히 이 로마 교회는 자기가 가보지 않고 복음을 전하지 않았기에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전할 분명한 그런 열정과 의무를 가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세하게 복음에 대해서 쫙 풀어쓴 서신이 로마서인 거죠. 한마디로 여러분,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복음의 편지다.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 편지 제일 앞에 자신을 소개하죠. 보통 여러분도 편지 쓸 때 어떻게 쓰세요? 나 누군데 잘 있니? 나도 잘 있는데, 이렇게 인사말을 기록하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1장 1절에서 7절 말씀이 바로 바울이 편지에서 쓴 인사말이죠. 자신을 먼저 소개하는데 다른 서신과 달리 이 바울이 자신을 좀 길게 소개해요. 왜냐하면 지금 로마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잘 모르기 때문이죠. 자, 1장 1절 다시 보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를 보게 되죠. 바울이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는가? 첫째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둘째, 나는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셋째, 나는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습니다. 세 가지로 바울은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이 세 가지 소개 중에 특별히 이 세 가지 단어를 저와 여러분이 좀 유심히 보려고 그러는데요. 첫째는 종이라는 단어죠. 나는 예수의 종입니다. 종. 아까 여러분이 그 배 이름도 보셨지만 둘로스예요. 둘로스.
종이라는 말이죠. 노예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종은 주인의 소유죠. 주인의 것입니다. 주인에게 온전히 매인 존재인 것입니다. 주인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존재가 종입니다. 주인의 명령을 따라서 온전히 행하는 사람이 바로 종이요 노예인 것이죠. 그 종의 생사도, 그 종이 살고 죽는 것도 다 주인의 손에 있습니다. 완전히 주인에게 맡겨진 존재, 주인이 시키는 대로 행하는 바로 그 사람, 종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예수님의 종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나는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여기 사도란 말은 헬라원어로 아포스톨로스, 그 의미는 보냄을 받았다, 보냄을 받은 사람이다, 그런 의미예요. 근데 원래 이 사도란 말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직접 보고 예수님에게서 직접 듣고 예수님에게서 직접 보냄을 받은 사람, 그 사람을 사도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12 제자를 우리가 사도라고 부르죠. 12사도. 그러니까 예수님의 12 제자 외에는 사도란 말을 절대 안 붙입니다. 붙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바울은 자신을 지금 사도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 공생애 기간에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수님을 직접 얼굴로 뵌 적도 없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적도 없고 예수님에게서 보냄을 받은 적도 더욱더 없습니다. 그런데 왜 바울은 자신을 지금 사도라고 이야기할까요? 나는 사도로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죠. 제가 말씀드립니다, 나중에. 자, 그리고 세 번째, 나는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 여러분, 이 복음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유앙겔리온, 이전에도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습니다. 이 복음, 유앙겔리온이라는 말은 기쁜 소식이다, 이런 뜻이죠. 기쁜 소식, 복된 소식. 이 복음을 위해 나는 택정함을 입었습니다. 택정함이란 말은 선택을 받았다, 그리고 차출됐다는 말이에요. 어떤 임무를 위해서, 어떤 사명을 위해서, 미션을 위해서 특별히 그 한 사람을 차출한 거예요. 특공대를 딱 차출해서 그 임무에 보내듯이 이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나는 차출된 사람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거죠. 이 복음 유앙겔리온에 대해서 오늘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이 복음 기쁜 소식은 바로 그 아들에 관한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다. 이 복음은 우리가 다음 주에 좀 더 자세하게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앞서 나온 이 바울의 고백, 나는 예수의 종입니다. 그리고 나는 사도로 부르심을 받고 또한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좀 함께 깊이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예수님의 종과 사도가 되고 또 복음을 위해서 택정이 되었는가? 여러분, 처음부터 바울이 예수님의 종 그리고 사도, 복음 전달자가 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인가? 자, 먼저 여러분, 바울에게는 두 가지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잘 아는 바울, 사도 바울, 그리고 사울이라는 이름도 있죠. 성경에 보니까 사울이라고 하는 바울이 자신의 원래 히브리식 본토 이름은 사울이에요. 사울. 그러나 그 당시 통용되는 헬라어, 헬라식 이름은 바울이죠. 그래서 이 바울이 처음에 등장할 때는 사울로 나오다가 나중에 부르심을 받아서 선교사로 파송돼 나갈 때는 이제는 바울로 그 이름이 변하게 되죠. 원래 이 바울은 철저한 율법주의자였습니다. 바리새파 사람, 바리새인이었어요. 예수님과 계속해서 대적하고 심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바로 그 사람들, 바리새인. 바울이 바리새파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알고 하나님은 믿고 율법을 지켰지만 그는 예수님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 당시 바울은 한 가지 소문을 듣게 되죠. 굉장히 한 이단이 이 세상을 어지럽히고 있다. 요즘 여러분, 우리 사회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이단은 어디예요? 어디죠? 지난번 우리 코로나 때도 한참 시끄럽습니다만은 신천지죠. 신천지. 그 신천지의 교주 이만희. 이만희는 자신이 메시아라고 이야기하죠. 내가 재림주다. 나는 영생불사한다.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걸 믿고 있어요. 신천지가 얼마나 심각한 그런 이단인가. 그런데 2000년 전 바울이 살아가는 당시에도 심각한 이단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이단의 교주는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을 메시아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그 사람을 믿고 따라가는 무리가 있었어요. 제자도 있고 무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 이단의 교주가 붙잡혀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됩니다. 옳거니 드디어 저 교주가 죽었구나. 흉악한 죄인을 못 박아 죽이는 저 십자가에 이제 못 박아 죽였으니 이제 끝났구나. 더욱더 성경에 보면 신명기 21장 말씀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니라. 나무 십자가에 달렸으니 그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구나. 그 이단 교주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막 전하더니 결국 십자가에서 죽고 하나님께 저주받았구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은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사람을 여전히 메시아라고 믿고 따르는 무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안 되겠다. 저 이단 무리를 내가 잡아서 죽여야 되겠다. 바울은 그 열심을 품고 그 이단 괴수 예수란 사람을 믿고 따르는 그 무리를 잡아 죽이기 위해서 계속해서 다녔습니다. 예수를 메시아라고 전하는 예수의 제자 집사라고 불리는 스데반이라는 사람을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또 뿔뿔이 흩어져 도망간 그 이단 무리를 잡아 죽이기 위해서 하루는 다메섹이라는 곳으로 그는 갔습니다. 요즘에 다마스커스라는 도시죠. 바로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추노꾼과 같은 사람이었어요. 잡아서 죽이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들을, 교회를 박해하는 사람. 바울은 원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 일생일대의 터닝 포인트가 바로 여기에서 발생하죠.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에서 그날 바울이 열심히 거기 가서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려고 가는 그 도중 하늘에서 환한 빛이 그에게 비춰집니다. 그 빛에 압도된 바울은 땅에 엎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빛 가운데 음성이 들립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바울은 볼 수는 없고 그 음성만 듣다가 그 음성을 들은 후 물어봅니다. 주님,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지금 바울에게는 너무나 엄청난 충격이죠. 자신은 그 예수라는 이단의 괴수 교주가 죄 때문에 흉악한 죄인이 달리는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고 생각했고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분이, 그 예수님이 지금 나에게 나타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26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너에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너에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나의 종으로 삼겠다. 그리고 너를 보내겠다. 여러분, 보냄을 받은 자가 무엇입니까? 사도입니다. 바로 이때 예수님은 바울을 만나 주셨고 그 바울을 사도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내가 너를 이방인에게 보내는 것은 그 어둠 속에 잠겨 죽어가는 영혼을 다시 빛으로 돌아오도록, 사탄의 권세 죄의 종으로 매어 죽어가는 그 영혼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그래서 죄사함 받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도록 내가 너를 증인으로 보내는 것이다. 바울은 그날 예수님을 만나 그의 인생이 변하게 됩니다. 너무나 놀라운 충격적인 사건이죠. 그렇게 이단 괴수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분이 십자가에 저주받아 죽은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 오늘 나를 만나 주셨고, 그리고 나를 주님의 종으로 사도로 삼아주셨다. 그런데 왜 나 같은 자를, 왜 그렇게 예수 믿는 자를 죽이고 핍박하고 박해했던 나 같은 사람을 주님이 불러주셨나? 주님이 나를 주님의 종으로 사도로 삼아주셨나?
알 수 없었지만 그는 그날 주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다시 믿고 구원받아 주님의 종으로, 주님의 사도로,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사명자로 완전히 거듭나고 변화되게 됩니다. 바울이 남은 평생 수많은 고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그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주님의 교회를 박해했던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하시고 주님의 종과 증인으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주님의 종과 주님의 증인된 그 사도 바울이 다시 한 번 더 간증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도 간증합니다. 그 말씀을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고린도전서 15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종이 되었고 주님의 사도가 되었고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바로 바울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부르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죄와 사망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 있는 그 생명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종으로 부르셨습니다. 더 이상 이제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사나 죽으나 예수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명자로 불러주셨습니다. 내 뜻대로 내 욕망대로 사는 자 아니요, 남은 평생 주님과 함께 주님의 그 생명의 복음을 전하며 주님과 함께 그 좁은 길을 걸어가는 주님의 사람으로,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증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우리 모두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을 다시 한 번 더 불러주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남은 평생 그 부르심 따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십시오. 예수의 종으로 주님만을 위해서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복음의 증인 예수의 신실한 제자로 끝까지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고 그 십자가 보혈 피 묻은 복음의 능력을 증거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그 부르심을 따라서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